일본 시즈오카현의 한 작은 마을. 여기엔 10년째 한 할머니와 함께 살아온 반려견 하나가 있습니다. 매일 아침 둘은 함께 마을을 산책하며 하루를 시작하죠. 그런데 어느 날 가족이 잠시 눈을 뗀 사이 치매를 앓고 있던 할머니가 혼자 집을 나서 마을 뒷산으로 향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자 가족은 급히 마을 사람들과 수색을 시작했죠. 그때 유난히 불안해하던 하나가 갑자기 냄새를 맡으며 산 쪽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가족과 이웃들이 뒤를 쫓았고 하나는 풀숲 사이 좁은 길을 끊임없이 파고들었죠. 그리고 마침내 작은 나무 그늘 아래 지친 채 앉아있는 할머니가 보였습니다. 그 옆에는 하나가 조용히 앉아 꼬리를 살짝 흔들며 할머니를 지키고 있었죠. 가족이 다가가자 할머니는 하나 덕분에 무섭지 않았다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만약 하나가 아니었다면 할머니는 더 오래 산속에 머물렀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는 그저 평소처럼 가장 소중한 가족을 지킨 것뿐이었죠. 때로는 말보다 깊이 전해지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에게 할머니는 전부였고, 할머니에게 하나 역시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길잡이였습니다. 하나가 기특하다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